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나이트입니다. 오늘 해볼 영상은 바로 요새 크리에이터들이 좀 하고 있다는 건데요. 오늘 그건 바로 바로 라이터, 라이더입니다. 이 라이더를 오늘 제가 딱 다섯 판을 해볼 건데요. 최고 점수가 얼마까지 넘을 수 있나 없나 해보겠습니다. 오늘의 자동차는 바이크고요. 일단 백 받았습니다. 그럼 지금 시작하죠. 소리 올려주고요. 아, 첫 판부터 왜 이러죠? 아, 첫 판부터 날렸네요, 기회를. 아, 삼 점이라 너무 어렵군요. 오, 좋아요. 오, 아, 망했어요. 자동차를 한번 바꿔보죠. 보드가 너무 가벼워서 그런 거일 수도 있으니까요, 여러분. 이거 한번 써볼까요, 이거? 이거 한번 회전으로 돌려보죠. 오, 좋네요, 이 차. 포드처럼. 오, 올라갔는데요. 아, 위험해요. 아이고야, 망했어요. 아, 이제 두 판 남았는데요. 너무 안 돼요, 너무. 이제 너무 안 돼, 뭐, 나중에 좀 몇 판 더 할 겁니다, 여러분들. 일단 한 바퀴 돌아주, 착지, 안정감 있는 착지를 해주고요. 어, 여러분, 이거 팁이 있자면 이거 안전하게 착지하는 게 저의 팁인 게, 곱하기를 해주기 때문에, 이게 딱 정확하게 착지하기 곱하기를 주기 때문에, 이렇게 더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어, 이번엔 삘이 약간 좋네요, 여러분들. 어, 위험했어요, 여러분. 어, 꺼너다리 뛰기. 와우, 살았어요, 이번에도. 오, 운 좋게 살아가고 있네요. 아, 이게 뭔가요? 제가 제일 못하는 게 날개 몰람. 그럼, 안 돼! 육십에서 죽었네. 한번 살아나보죠, 이번에. 잠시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. 다시 아까 영상 보고 왔고요. 다시 하겠습니다.
아, 너무나도 망치만 안 나오면 좋은데 여러분 아까워요. 다시 한번 해보죠 이번에. 아, 육십삼까지 갔는데 아깝네요. 제가 망치 너무나도 못해가지고 그래요 여러분들. 망치 좀 잘하면 좀 배워와야 되겠어요. 아이고야, 이거 걸렸네요. 아, 다섯 판 했는데 너무 짧으니까 한, 한 있잖아요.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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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, 한 세 판만 더 하죠, 지금부터. 오, 야. 아이고야. 제가 실력도 요새 안 하다 하니까 실력이 많이 줄었네요. 좋았어요, 좋았어요. 좋아. 아이고, 배터리가 없네요, 여러분들. 죄송합니다. 음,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아까 삐걱삐걱 죄송합니다. 아, 어, 뭐죠? 이거 렉이었나요? 아, 렉인가 보네요, 여러분들. 이게 라스트 한 판만 이거 하고 이제 끝내겠습니다. 오, 네 번. 아이고야, 이십칠. 한 판, 제가 좀 한, 오늘 그냥 배터리 다 될 때까지 한 판 할 거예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의 라이더 최고 점수는 무엇인지 한번 적어주세요. 그리고 또 하고 싶은 게임이나 그런 게 있으면 불-, 말해주시면 제가 앱을 깔아가지고 하겠습니다. 지금입니다, 여러분들. 이거는 따야 타이밍만 잘 맞춰주시면 되는데. 오, 하나, 둘, 아우, 야, 사십사 까비. 계속 계속 까보자 한번 재밌게. 오늘의 목표는 영어 다 먹기 다섯 번 말했는데 좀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고 좋네요. 이 영, 영어 다 모으기로 하겠습니다. H. 한 세 번 정도 기회가 남았네요. 영어 할 수 있는 기회가. 오, 예.
Oh yeah. 재밌고, 안돼. 사십육이 뭡니까? 망신이네요. Oh yeah! 삼십오! 아, 아깝네요. 이번에는 무슨 게임, 음. 이제 몇 판 안, 아이고, 이제 세 판 정도 더 할 수 있겠는데, 배터리가 버텨줄라나 모르겠네요, 여러분들. 예. 너무나 잘 되고 있어요, 여러분들 지금. 제가 신기록을 세울 것 같다면 좋아요와 구독을, 못 깰 것 같다면, 못 깰 것 같다면 좋아요, 구독을 해주세요. 어, 뭐죠 이거? 왜 갑자기 한 바퀴 도는 거죠? 아, 구십사가 전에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르겠네요. 좋았어요, 일단. 태, 아, 아, 박았네요. 이제 좀 연습이 됐으니까 보드를 한번 다시 가보죠. 아니죠. 아닙니다. 그냥 저거 하고 다른 차로 한번 가볼까요, 오늘은? 이 차로 한번 가겠습니다. 오, 파란 색깔이 되게 멋있네요. 다시, 아, 역시 좋아요, 좋아. 일단 피 한 개 먹어주고요. 오, 야, 죽을 뻔했네.
보자, 어, 한 바퀴 돌아주고요. 하나, 둘. 이건 두 바퀴만 딱 돌아야 되네요. 그러지 않으면 죽을 위기가 많아서. 이 차도 의외로 삘이 좋은데, 오늘따라. 이건 그냥 쭉 눌러주고 알아서 내려가지고요. Oh yeah! 필 받았어! 필 받았다고요! 안돼! 칠십이! 필 받았어요, 필. 지금 이거 한번 영상도 보고 오겠습니다. 여러분들, 방송 보고 왔고요. 다시 시작하겠습니다! 그렇죠! 필 받았어서. 안돼! 뺑뺑이! 아깝습니다. 칠십육! 아, 아깝네요. 이거는 그냥, 이거는 돈을 모아 패스를 하, 하던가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night TV였습니다.